아, 사장님, <laughs> 대표님. 아, 네.
네.
저는 여기 양평에 정말 공기 좋고 자연 환경이 이렇게 아름다운데 이곳에 터를 잡게 됐고요. 정말 운 좋게 좋은 시공사 우드선을 만나서 정말 예쁜 집에서 살게 됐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편하게 둘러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사단법인 일본 목재 수출진흥협회의 사람들이고요. 일본의 고급스러운 목조 주택을 한국 분들한테 많이 소개하려는 목적으로 이번 행사를 기획을 했습니다. 저희 그 목조 수출진흥협회 저희 초센 부장님이 간단하게 환영 인사 말씀 한마디만 짧게 할게요. 미치카크.
皆さんこんにちは。今日時間を使わせていただきまして、皆さんは本当にここまで来てまして、皆さんと一緒にこの見学したいと思いますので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今後もし何か必要というか要望あれば、またウトセンさんを通してまたいろいろ協力しますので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我々皆様のいい住宅というかですね、そのサポートしますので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저 일본에서 전문가, 일본에서 오셨거든요. 일본보다 훨씬 잘 지어요. 다들 너무 이쁘다고.
그러면 이 중목 구조는 단열이 철저하게 다 보완이 되는 구조예요?
네, 그래서 내부에도 하고 외부에도 한 번 더 한 거예요. 외단열하고 내단열. 그래서 단열이 좋다는 거예요.